나이 들수록 품격이 떨어지는 말 다섯 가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입 밖으로 내지 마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하게 되지만 나이가 들수록 품격을 깎아내리고 인간관계를 해칠 수 있는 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그 사람의 거울이라고 하지요. 특히 나이가 들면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삶의 무게와 지혜가 담겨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중에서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자랑 혹은 습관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칫하면 주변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오히려 나 자신이 손해를 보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지혜로운 노년은 입을 닫고 마음을 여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품격 없는 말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돈과 재산에 대한 과도한 언급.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돈 자랑이나 재산에 대한 불필요한 언급입니다. 돈은 물론 우리 삶의 중요한 수단입니다. 노후 대비, 자녀 교육, 생활의 안정을 위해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이지요. 그래서인지 돈이 조금 생기거나 투자가 잘 되었을 때 주변에 넌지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이야기는 득보다 실이 훨씬 큽니다. 내가 가진 재산이나 수입을 드러내는 순간 원치 않는 두 가지 결과를 초래합니다. 불필요한 시기와 질투 유발, 저 사람 돈 좀 있나 봐라는 인식은 곧 시기와 질투로 이어집니다. 나를 진심으로 축하해주기보다 괜한 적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부담과 압박 초래, 돈이 있다는 소문은 곧 부탁을 불러옵니다. 돈을 빌려달라거나 알 수 없는 투자처를 권하거나 은근슬쩍 도와달라는 압박이 들어옵니다. 거절하면 야박한 사람이 되고 들어주면 관계가 망가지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정말 현명한 분들은 돈을 벌면 조용히 재산을 지키고 낭비를 줄입니다. 돈이란 소문이 나면 흩어지기 쉽고 티를 내지 않을수록 모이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약간 무시를 당하더라도 재산은 조용히 지키는 것이 진정한 품격입니다. 오히려 돈이 생겼을 때 티내지 않고 조용히 베풀어주는 지혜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품격 있는 어른이라면 피해야 할 말, 자녀와 손주에 대한 지나친 자랑. 다음은 우리 부모님 세대가 가장 흔하게 하는 말, 자녀 자랑입니다. 자녀가 잘 되면 부모로서 당연히 기쁘고 뿌듯한 일입니다. 우리 아이가 좋은 직장에 들어갔네, 좋은 대학에 합격했네, 승진했네 하는 이야기는 기쁨을 나누는 차원에서 시작됩니다. 문제는 이 자랑이 과해질 때 발생합니다. 내 자녀의 성취를 계속해서 나열하다 보면 듣는 이들에게는 큰 부담이자 상실감이 됩니다. 비교로 인한 상처, 실패나 힘든 과정을 겪는 자녀를 둔 친구분들 앞에서 우리 아이는 또 상을 받았어라는 이야기는 상대에게 깊은 열등감이나 마음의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관계를 멀어지게 함, 자녀 이야기만 나오면 과하게 자랑하는 사람을 보면 사람들은 슬슬 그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내 자녀를 훌륭하다고 말하고 싶었을 뿐인데 결국 주변 사람들이 거리를 두기 시작하는 역효과가 생깁니다. 자녀의 성공을 말해야 할 상황이라면 최소한의 사실만 간결하게 말하고 운이 좋았다거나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훨씬 품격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밖에서의 자랑이 아니라 가족 안에서 서로 따뜻한 말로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공감을 잃게 만드는 말, 과시하는 건강이나 나이 이야기. 세 번째는 건강 혹은 나이에 대한 지나친 자랑입니다. 나는 칠십이 다 됐는데도 혈압도 정상이야. 약 한 번 안 먹어봤어. 우리 집은 장수 집안이라서 백 세까지는 문제 없어. 같은 말들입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크고 작은 질환을 가지고 있고 몸이 안 좋으면 마음까지 약해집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처럼만 건강관리해봐 라며 자신의 건강을 거듭 강조한다면 상대방은 오히려 묘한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책감 유발, 건강을 지키지 못한 스스로를 자책하게 만들거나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태도에 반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공감 부족, 나는 아직도 이렇게 젊고 팔팔해 라는 나이 자랑 역시 상대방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공감 부족의 발언입니다. 건강하신 것에 감사하며 굳이 난 괜찮아 하고 과시하는 대신 주변 어르신이나 친구분들께 요즘 건강은 좀 어떠세요? 하고 먼저 물어봐 주세요. 함께 건강을 도모하는 대화가 자랑이 아니라 진짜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네 번째, 거부감을 키우는 말, 인맥과시 이야기. 네 번째는 인맥 자랑입니다. 나 누구누구랑 친해. 그분하고 술도 자주 마셨다네. 나는 법조계에 아는 사람이 있어. 국회의원 누가 내 친구야. 같은 유명인이나 높은 사람과의 친분을 과시하는 경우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직접적인 도움을 주거나 받을 일이 없는 한 남의 인맥 얘기는 다른 사람에게 별다른 흥미를 끌지 못합니다. 오히려 저 사람은 자기 과시가 심하구나 싶어서 피하고 싶어지거나 시샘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존감 저하 유발, 듣는 사람은 저 사람은 저렇게 대단한 사람들만 아는데 나는 뭐지? 하며 괜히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질투, 좋을 때는 자랑하더니 정작 어려울 때는 연락 한번 못한다고 은근히 빈정거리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진짜 인맥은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꼭 필요한 때에 조용히 그 관계를 활용하면 됩니다. 정말 가까운 관계라면 더더욱 사적인 이야기는 입 밖에 내지 않고 서로를 지켜주는 법이지요. 인맥 자랑은 자신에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괜한 부담과 질투를 부추기는 소지가 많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현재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말, 과거의 영광 자랑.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과거의 영광 자랑입니다. 나이가 들면 옛날 추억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직장에서 큰 공로를 세워 표창장을 받았던 얘기 등 지나온 세월에는 자부심을 느낄 만한 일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에만 머물러 자주 말하다 보면 듣는 사람은 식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뭐가 좀 부족한가 하는 인상을 줄 수도 있지요. 지루함 유발, 어르신들이 살아오신 역사와 경험은 훌륭하지만 그 이야기가 반복되면 주변 사람들은 지루해할 수 있습니다. 소통 단절, 특히 젊은 세대나 손주 세대는 전혀 다른 시대에 살고 있으므로 과거 이야기에 공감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과거는 소중한 지혜의 창고이지만 지나치게 자랑하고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지나친 과거 자랑보다는 현재를 어떻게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인생을 즐기고 싶은지 등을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소통에 도움이 됩니다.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 앞으로도 더 배울 점이 많다는 겸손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진정한 어른의 품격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 오늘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피해야 할 다섯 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돈 자랑, 자녀 자랑, 건강 나이 자랑, 인맥 자랑, 과거 영광 자랑. 이 다섯 가지는 가능한 한 자제하고 혹 자랑스러운 마음이 올라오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상황과 기분을 한 번쯤 헤아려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랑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행위가 우월감에 취해 나만 잘났다고 떠벌리는 모습이 된다면 그것은 곧 인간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를 더 아끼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여유가 우리 모두에게 생기면 좋겠습니다. 자랑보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조언 한마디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훨씬 큰 위안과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어 인간관계를 더 깊고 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이어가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